안녕하세요. 작년부터 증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손발 그리고 허리 쪽이 아파서 병원 여기저기서 치료를 했습니다. 그러나 통증이 점점 심해지며 전신이 다 아픈 상태가 되어서 현재는 일상생활이 힘들어졌습니다. 몇 개월 전부터는 체중도 10kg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손발이 심하게 부었다가 다시 빠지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근처 병원 혈액검사에서는 아무런 소견도 없다고 하고 병원을 다니면서 전에 없던 당뇨까지 생겼습니다. 또한 식은땀도 많이 흘리고 소화를 잘 못 시킵니다. 다니던 병원에서 물리치료도 받고 있지만 상태가 호전되기는커녕 더 나빠지고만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정확한 진단명보단 류마티스성이라고 말할 뿐입니다. 제 류마티스 상태가 궁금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
네, 지난주에 이것과 비슷한 사연이 있었죠.
네네.
체중이 8kg 정도 갑자기 빠졌던 분 사연이 있었는데 이분은 몇 개월 전부터 체중이 10kg 이상 감소했다.
맞아요. 더 많이 빠지셨어요.
더 많이 빠지셨죠. 10kg 빠지면요, 정말 완전 외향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큰 병이 생긴 것 같이 보여요, 실제로.
네.
그러니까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갑자기 체중이 6kg, 7kg, 8kg, 10kg 빠지면은 큰 병이 올 가능성이 많다.
그 말씀 해주셨죠.
예, 당뇨나. 근데 이분은 실제로 당뇨가 왔어요, 또.
그러니까요.
당뇨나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올 때 살이 갑자기 빠지면서 류마티스가 오는 경우 있고, 그리고 간혹 암도 갑자기 체중이 빠진 경우 있다 말씀드렸죠.
네.
이분은 지금 손발이 아프면서 허리, 또 여기저기 통증이 아프면서 전신으로 퍼졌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치료하는데도 안 낫다 보니까 병원 가셔서 검사를 하고 혈액 검사까지 했죠. 그런데 병원에서 정확하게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은 나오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관절이 여기저기가 막 아파요.
네.
손가락도 아프고 막 허리도 아프고 전신이 다 아픈데 체중도 빠지고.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만성 소모성 질환이다. 몸이 소모가 되는 증상이 나타나다 보니까 체중이 빠지고 빈혈 수치도 빠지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여러 가지가 몸에서 탈락이 돼요.
네.
소모가 된다. 쭉 빠져나간다. 밑으로 샌다. 뭔가가 몸에서 빠져나가면서 체중도 빠지고 이렇게 머리카락도 빠지고 빈혈 수치도 떨어지고 관절의 어떤 그런 기능이 떨어지면서 소모되면서 관절이 아파지는 거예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요, 체중이 이렇게 갑자기 빠진 분들은 급선무가 체중을 일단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류마티스성이라고 했거든요, 병원에서.
네.
정확한 진단명이라기보다는 류마티스성 증상이다라고 말씀하신 걸 봐서는 류마티스 관절염 인자나 항체가 양성으로 나와서 확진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류마티스성으로 아픈데 지금 정확하게 뭐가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분이 지금 당뇨도 있고 체중이 10kg가 빠졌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봤을 때는 체중이 빠진 게 당뇨의 전 단계에서 나타났을 수도 있는 거예요.
또는 류마티스 증상이 나타나면서 또 체중이 빠질 수도 있고요. 지금은 두 가지가 걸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당뇨와 류마티스 관절염 두 가지를 동시에 봐줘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제일 우선이 체중이 급격히 빠졌을 때는 체중부터 일단 회복을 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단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40대 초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인데 이분은 실제로 진단을 받았던 분인데 체중이 7kg가 빠지면서 관절 손가락이 붓고 막 아파졌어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저를 찾아왔을 때 체중이 7kg 빠진 상태에서 왔거든요.
네.
류마티스 관절염을 바로 치료한 게 아니고 체중을 일단 좀 회복시키면서 2개월, 3개월 되면서 체중이 4kg, 5kg 이렇게 회복되면서 체중이 회복되니까 몸이 자연적인 어떤 회복력이 살아나서 통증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당뇨랑 체중이 10kg 빠진 것을 일단 감안해서 체중을 회복시킨 게 제일 첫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네. 그렇군요.
체중이 회복되면은 관절이랑 몸이 좀 좋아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때 그 다음 단계 치료로 넘어가면은 조금씩 회복되시겠죠.
그렇군요.
예.